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댓글에 수업하듯이 이제 알려주면 어떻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한번 수업하듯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한 분이랑 캘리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내일 또 수업이 있을 예정이에요. 근데 내일 있을 수업 내용을 완전 완벽하게 100%는 못 올려드리고요. 중요한 키포인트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피곤스. 빨리 일을 그만둬야 되는데 말이야. 어우, 지겨워. 자, 일단은 쿠레타케, 저는 쿠레타케 펜을 사용하고요. <clears throat> 초보자들도 누구나 조금 쉽게 따라하고 쉽게 익힐 수 있는 그런 글씨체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글씨체냐? 바로 이 글씨체입니다. 동글동글 글씨체예요. 동글동글 글씨체. 딱 보면은 귀엽다 하는 그런 글씨체인데요. 먼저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에요. 뭔지 아시겠죠? 동글동글동글 선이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귀여운 느낌이 들게끔 하는 그런 글씨체랍니다. 요거는 비교적 따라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일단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기초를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요렇게 기역이 들어가요. 니은은 요렇게 동글, 디귿은 요런 식으로 무조건 동그랗게. 근데 중요한 거는 보세요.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요렇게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요 첫 번째 부분을 보세요. 다 캘리를 잘하시는 선생님들을 글씨를 보면 오래 하셨다, 좁게 하셨다는 사람들의 그런 특징들을 보면요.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이 요렇게 잘 나오죠. 잘 빠지죠. 이거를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요. 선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안 빠지고요. 되게 거칠게 빠져요. 요렇게 하든 요렇게 하든 매끄러운 느낌이 들잖아요. 선 자체가. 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딱 보면 어떤 글씨를 또 되게 작품도 만드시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 차이가 있어요. 여기서. 굉장히 이 부분이 거칠어요. 뭔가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든다 이거죠. 요게 그 내공의 차이? 내공이라고 할 것까지는 조금 그렇긴 한데 아무튼 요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게 붓을 어떻게 굴리느냐에 따라서 조금 근데 이 느낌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무조건 획을 바깥으로 동글, 안으로 이번에는 이제 반대적으로 이번에는 바깥으로 동글, 안으로 동글, 요런 식으로 요런 느낌이에요. 번갈아 가면서 동글 동글 하는 느낌. 다른 글씨를 써볼까요? 온담을 써볼게요. 잘못 썼다. 아무튼 잘못 쓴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변형을 잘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이 동글 글씨는 한번 이렇게 연습을 해놓으면 이상하네요. 이렇게 동글동글 무조건 동글동글하게. 이거 옛날에도 좀 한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어디서 수업에서 했었나? 아무튼 요렇게 받침은 항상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요렇게 안쪽으로 받쳐주듯이. 여기 무조건 이렇게. 그리고 니은 할 때도 무조건, 무조건 이렇게 동글 이렇게. 여기 무조건 이렇게. 이상하게 들어가도 돼요. 약간. 왜냐면 또 이렇게 변형을 할 수 있어요. 여기 엇갈리듯이 요렇게 저렇게 껴보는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을 잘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요런 느낌이에요. 이제 그게 문장을 쓸 때랑 이제 단어를 쓸 때랑 또 이제 수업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이제 거기서 이제 달라지게 되는데, 지금 요 영상을 통해서는 간단하게 좀 쉽게 강조하는 법과 동글동글 글씨를 누구나 좀 쉽게 잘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근데 별거 없죠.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연습할 거는 첫 번째 요 선 요렇게 지나가는 거, 요 눈썹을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제가 수업을 진행할 때마다 좀 강조하는 거예요. 요런 눈썹 있잖아요. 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머리를 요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으시더라고요. 어쩌다 한 번은 몇 번은 나오는데 계속해서 요렇게 나오기는 쉽지가 않아요. 근데 잘 보시면 붓 머리를 보세요. 붓 머리를. 붓 머리가 축 눌러서 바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죠. 이게 모양을 만들면서 붓으로 모양을 이렇게 만들면서 간다고 생각을 해서 쭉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요것도 세로로도 연습. 요거를 많이 연습하시면 좋아요. 동글동글. 세로 눈썹. 그래야지. 이게 기본이거든요. 동글동글 글씨. 동글동글 글씨뿐만이 아니라 제 글씨 이렇게 이런 글씨도 요게 다 기본이 돼서 요 차이가 아마추어랑 프로의 차이가 여기서 나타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무리 모양은 따라할 수 있는데 누구나 따라하는데요. 그 글씨의 획 있죠. 선 하나하나 이거를 보면 아, 얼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구나. 그걸 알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면 또 재수가 없을 수 있는데요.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 잘 다 보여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사실은 네, 아무리 멋진 작품을 본인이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서 파신다고 해도 파는 거 보면은 아, 진짜 얼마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구나, 이게 느껴진다니까요. 미안하지만 진짜. 물론 더 프로 선생님들이 제 글씨를 보고 그렇게 느끼실 수는 있어요. 아마 더 그러겠죠. 뭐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하는 거죠 뭐. 그렇다고 뭐 안 할 건가요? 그쵸? 그렇다고 뭐 해서 안 되는 거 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세요. 그냥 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일단 시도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차차 이제 응? 고쳐 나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시작하는 게 중요한 거지. 시작도 안 해. 이럴까봐 실패할까봐 시작도 안 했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하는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마세요. 일단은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요. 취했나? 이것도 참, 이게 원래 이렇게 사선으로 된 원래 글씨를 배우는 건데, 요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동글동글 글씨 그거를 연습을 하시면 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배우시는 분도 이 동글동글 글씨가 더 쉽다 그러시더라고요. 더 잘하시고 솔직히 보시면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동글동글 글씨를 더 잘하시더라고요. 느낌이 너무 다르죠? 귀여운 느낌으로 조금만 해도 사람들이 봤을 때 오, 캘리그라피구나, 이렇게 좀 배웠구나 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 싶으면 요 동글동글 글씨를 해보세요. 처음에 눈썹 이렇게 강조하는 건 비슷해요. 팁은 두껍게 얇게, 그쵸? 한 글자 안에서도 두껍고 얇게가 분명하게 차이가 있어요. 그죠? 두껍게 얇게, 두껍게 얇게, 적당히 얇게, 끝으로 갈수록 두껍게 얇게, 얇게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하트도 해주면 좋죠. 이거 많이 쓰이니까 봉투에 넣어서 뭐 이렇게 드릴 때. 아, 이상하다. 아무튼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테트리스 하듯이 껴주는 게 중요해요. 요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완전 동글동글하게 연습을 많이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차차 이제 잡아가는 걸로. 이제 잡아가는 거는 저랑 함께 제가 좀 코치를 해드리면서 하면 더 좋겠죠? 한 덩어리처럼 연습하는 것도 좋아요. 받침 있는 걸 쓸 때는 받침은 작고 조금 얇게, 그리고 여기까지 너무 침범하지 않게. 만약에 크게 좀 써볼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되면은 너무 이상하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강조를 줬다 하면은 다음 글자는 굉장히 작게 여기에 쏙 들어가게 이렇게 얇게 들어가는 게 맞겠죠? 이런 식으로 사이사이.
뭐 제대로 도움이 됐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네요. <laughs> 부디 도움이 되셨기를. 이렇게 수업 준비를 하면서 네, 해봤습니다. 아까 썼나? 쓴 거 보였나? 모르겠네요. 어쨌거나 내일 있을 수업할 때 두 번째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동글 글씨체 두 번째 시간 때 진행이 될 내용들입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코치를 받으면서 연습을 좀 집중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캘리 수업을 직접 받으시는 걸 추천드리는 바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이런 것들을 진짜로 해봤기 때문에, 제가 오랜 세월에 걸쳐서 제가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것도 이렇게 말하면 또 재수가 없을 수 있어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요. 여러분들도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시행착오를 겪고 하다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무슨 말이었는지 이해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어쨌거나 지금은 한 가지 이제 조금 마지막으로 정리를 또 해보자면, 가나다라 마바사 이걸 다 써봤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이시나요? 한 덩어리처럼 보이죠? 한 줄이 딱 한 덩어리처럼. 이게 빈틈없이, 그렇다고 너무 빡빡하지도 않고 되게 쏙쏙쏙쏙쏙 잘 들어맞는 그런 한 덩어리 같은 느낌. 이게 키포인트라는 소리예요. 어느 캘리를 보나 이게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꼭 이게 아닌 글씨도 있어요. 하지만 캘리의 기본은 이게 기본이 돼야 아, 캘리그라피구나, 이게 나오거든요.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이렇게 연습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사실은. 한 번에 이게 쓰기가. 그래서 처음에는 가 먼저 이렇게 꾸준히 연습하고 따로따로 다 낱개로 요 글을 동글동글동글하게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껴맞추듯이 한다 생각해서 가나까지 하고, 그 다음에 가나 다 써보시고 가나 다라 해가지고 이렇게 비교해가지고 연습을 해보시면 이제 덩어리 어떻게 해야 하는 게 맞는지, 빈틈이 어디가 있어야 되고 어디가 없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받침 있는 것들도, 그죠? 받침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거는 진짜 한도 끝도 없어요, 진짜. 이거는 진짜 클래스를 만들어야 차근차근 이렇게 들으셔야지 진짜 내 피가 되고 살이 되고 하는 거지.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저도 이렇게 말씀을 꿀팁을 드리지만 이런 하나하나 꿀팁들을 봐서는 이게 한 번에 이거를 듣고 보고 연습한다고 해서 완성이 되지가 않아요. 이것저것 다 끌어 모아서 본인이 이제 정리를 착착착착 해 나가야지 이제 그게 한 클래스가 딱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유튜브로 꿀팁이랍시고 알려주는 그런 영상들을 보면 정말 새발의 피예요, 진짜. 수업을 직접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새발의 피입니다. 진짜. 이 중에서 몇 가지, 몇 가지, 몇 가지만 이렇게 알려준 건데 한참 부족해요, 사실. 아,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일단은 글씨 쓰는 거를 많이 보시고 뭐 피가 되고 정리를 좀 해놓으세요, 이렇게. 그리고 적용을 하고 직접 써나가야 알지. 그렇습니다. 다음에 또 꿀팁 영상, 캘리 꿀팁 잘 쓸 수 있는 방법 혹은 그 밖에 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먹었어 또 오늘. 덩치 봐. 말도 안 돼 진짜. 사실 이 옷도 남편 거임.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안녕.